이게 뭔 줄 알아요? 이게 어? 티비는 사랑을 싣고, 아니 호떡은 사랑을 싣고, 호떡까지 만들어줬어. 호떡까지. 어? 일본에서 호떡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여자의 봐봐. 아, 이빨 딱 보이는 거 봐봐. 아, 너무 좋아. 아, 김상 너무 좋아 하면서 어, 지금 막 어, 조커 같은 입술을 이제 딱 하고 있잖아요. 아, 너무 막 기뻐가지고 김상 아, 반해버리고 만 거죠, 여러분. 집에 추리닝들이 있는데 제가 이 추리닝을 중학교 때 입었던 추리닝을 그대로 계속 입고 있거든요. 옷이라는 게 참 오래가네요. 이 심지어 이 옷도 아는 형이 줬어. 너 맨날 똑같은 옷 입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좀 옷 좀 바꿔 입으라고 해가지고 이 옷을 받았습니다. 아나바다 운동이야, 아나바다 운동. 아, 여기는 국물이 맛있네, 국물이. 아, 지난번 그 홍콩 반점은 국물도 조그맣게 줘가지고 아, 너무 별로였어요. 너무 맛이 없었고. 근데 완전 진짜 군대 피엑스에서 먹던 그 맛이 나니까 아, 정말 별로더구만요. 제가 일 년 중에서 가장 쓸쓸하다고 느낄 때가 크리스마스 날이랑 그리고 일월 삼십일일 그때가 제일로 싫어요, 진짜 인생에서. 그때는 진짜 지구상에서 혼자 남은 것 같아. 일본 여행 가서 에이앤비 어떤가요? 저 에이앤비 안 가요. 저는 그냥 잠 자는데 돈 쓰는 걸 싫어해요. 세계 어떤 나라를 가든. 그래서 이스탄불 갔던가? 거기 어디야? 싱가포르인가 이스탄불 갔는데 뭐야 그 이런 거 막 파자마 같은 거 막 이렇게 쓰고 다니는 나라였는데 어디지? 거기 갔는데 아우 싼 데 가니까 그 게스트하우스 가보니까 게스트하우스도 아니야. 여관 같은 데 들어갔는데 침대에 막 벌레 왔다 갔다 거리고 아우 씨 샤워실 들어갔는데 거기도 벌레가 있고 아 진짜 미쳐버린 줄 알았어. 그런 데만 아니면 웬만한 데는 다 자요. 왜냐면 저는 자전거 여행할 때 노숙을 생활화했기 때문에 웬만큼 지저분하지 않으면 다 잡니다. 큰맘 먹고 미국 꼭고. 저 미국 많이 갔다 왔는데 미국이랑 유럽을 옛날에는 미국을 일 년에 두 번 가고 유럽을 두 번 가가지고 총 네 번씩 갔다 왔는데 지금은 못 그러지만 미국도 저녁에 할 게 없어가지고 미국은 문제야. 저녁에 뭐 뮤지컬을 보거나 뭐 그러지 않는 이상은 저녁에 겨울에 가면 춥고 그리고 해가 빨리 지고 또 흑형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막 랩하면서 나한테 접근해 오는데 돈 내라라 뭐 이런 거 같아서 무서워서 못 돌아다녀요. 그래서 아, 서양 쪽은 그게 좀 아쉬워요. 밤에 못 논다. 태국이라던가 일본이라던가 이런 데 가면 치안이 안전해가지고 밖에 막 싸돌아다니고 그래도 되는데 아 유럽 쪽은 아 무서워. 일본 피씨방에서 자는 게 최대로 됐습니다. 예. 저 일본 피씨방에서 자가지고 여기 영상도 올려놨는데 영상 한번 봐보시고. 지금은 제가 유튜브 장비 때문에 짐이 많아가지고 피씨방에서 못 잡니다. 캐리어 끌고 다녀가지고. 거의 음료수가 무한리필에다가 아이스크림도 무한리필이어서 음료수를 한 이십 잔 드시고 아이스크림 딱 세 번만 먹으면 본전 뽑을 수 있거든요.
아, 이게 그거다. 몬자야끼인가? 아, 몬자야끼가 아니라 그건데, 이게 부타야끼라고 해가지고 여기 돼지고기 살짝 들어가고 우리나라 뭐 동그랑땡 약간 그런 맛이 나는 겁니다. 그립다 그리워. 이게, 아, 이게 이천팔 년도면은 십 년 전 사진이구만. 정말 일본 집들이 아담해가지고 아담과 이브 그것처럼 아담했어요. 내가 살던 동네 도쿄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동네가 많습니다. 여긴 아야세라는 곳이에요. 아타치구가 아니라 아, 가츠시카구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살던 동네인데 참 할 일이 없었네요. 길가에 이렇게 오리나 찍고 있고 앞에 연못이 있어가지고 좋은데 이게 연못이 여름에 되면 여기서 막 꿀인내 나고 썩은 내 나가지고 막 진동합니다. 아, 오줌 찌린내 막 나가지고 이렇게 진동하고, 아, 모기 많고 그래서 이게 사진으로 보면 되게 좋은데 <laughs> 실제 살면은 여기 막 물웅덩이니까 소금쟁이 같이 이제 막, 어, 모기들 막 날라다니고 여기 하루살이 막 날라다니고 생각보다 안 좋아요. 아, 참 추억 돋는다 돋아. 아, 이런 거 보면 점점 더 우울해지는 것 같아. 내 당시 컴퓨터 십이 인치, 십이 인치 컴퓨터. 우리 집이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여기가 그거야. 여기가 이 단스가 아니라 일본이 참 공간을 되게 활용한 게 요 이제 이거를 옆으로 쭉 옮기면은 이게 이제 침대가 돼서 이제 침대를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어, 자기 관리를 확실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체중계도 한국에서 이렇게 딱 사오고 그랬었죠. 그리고 이게 밥솥. 블로그에 보여주는 거네. 이렇게 해서 누르면은 짜자잔! 어, 이거 이불, 이불도 내가 샀다. 아. 일본은 여러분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오후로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목욕탕이 무조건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일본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 세면실 따로 있고 이거 똥 싸는 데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알아요, 원래? 원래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안 돼 있어. 여기가 정말 좁아도 오후로라고 해가지고 요딴 식으로, 요딴 식으로 이게 조그만하게, 어? 무릎으로 이렇게 딱 다리 구부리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오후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뭐야? 아, 여기서 이제 이거 다 백엔샵에서 산 거예요. 백엔샵. 냉장고. 와. 이거는 내가 찍은 모델이에요. 내가 찍은 모델로 내가 이렇게 카렌다를 만든 거지. 이건 메론빵. 아, 귀여워. 카와이. 아, 이건 또, 아, 김치볶음밥 만드는 것 보소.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 오므라이스인가? 여기다가 쑥? 아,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해서 나 여기 이게 좀 그렇지만 여러분, 나 여기서 이제 그 오므라이스 이 위에다가 이제 친구들 놀러 오잖아요. 친구들 놀러 오면은 여기다가 이름을 쓰는 거야. 김이면 이쪽에다 김 이렇게 딱 하고, 어? 막 그런 식으로 케찹으로 이름을 써주고 그랬어요. 그럼 여자들 진짜 감동한다. 한 번에 진짜 반해버릴 수 있어요. 와타시노 타메니 콘나 코토 하면서 막, 어? 나를 위해서 이런 것까지 막 하면서 막 여자들 반해버립니다 진짜. 어? 어, 이거 내가 해보면 밥 같은데. 와, 이것 보소. 이런 것도 있네. 내가 요리를 잘한다는 걸 여러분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요게 보시면은 아, 멸치볶음이에요. 이 멸치볶음과 그리고 계란 그리고 어, 케찹, 멸치볶음밥. 일본에서는 진짜 먹기 힘든 그런 요리를 집에서 만들어서 먹었었죠. 아, 요리도 잘하는 것 보소. 마탕? 어, 이거 마탕도 만들었어? 하, 이것 봐라. 내가 집에서 고구마 마탕을 만드는 것도 했는데 요딴 식으로 일단은 예, 포테이토가 아닙니다. 이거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마탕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집엔 후라이팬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름을 많이 안 쓰고 마탕을 만들려면 요딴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고구마를 이렇게 해서 먼저 이렇게 썰어서 마지막에 꿀을 발라서 마탕해 먹는 거. 아, 진짜 가정적이었다, 가정적이었다. 내가 봐도 여자면 그냥 반해버리겠는데 이거. 저게 요리? 아, 요리지 그럼 뭐겠어. 김밥 만들기. 근데 김밥이 완성이 안 된 거 보니까 만들면서 그냥 다 먹었나 보네. 이렇게 일단은 음, 당근을 썰고 오양맛살도 썰고 스팸도 썰고. 아, 그래. 김밥에는 원래 이렇게 한번 볶아줘야 됩니다. 아, 깜빡했네, 깜빡했어. 예. 이렇게 해서 김밥을 딱 말아가지고, 아, 참치도 넣었네. 여기 보면은 동원 참치 집에서 보내줬어요. 요렇게. 아, 가정적이다 진짜. 아니, 일본에는 김밥이 안 팔아가지고 우리나라식 김밥이 없고 진짜 아무것도 안 들은 막 단무지 하나 들은 김밥밖에 없어가지고 집에서 김밥도 만들어 먹었네, 일본 살 때. 와, 진짜 가정적이다. 아, 진짜 최고의 신랑감이다 진짜. 집에서 감자 샐러드도 만들어 먹고 진짜 열심히 했다. 일단은 달걀을 굽고 감자를 썰어요. 감자 칼로, 감자 칼로 썰고 감자를 또 삶어. 아우, 이래서 요리인 사 먹어야 돼. 그리고 오이, 오이를 또 이렇게 또 칼로 깎어. 이걸 또 다져. 뭐야 이거. 당근, 당근을 사. 당근을 또 다져. 그 다음에 또 스팸까지 또 썰어. 썬 다음에 이 계란도 또 썰어. 아우, 되게 귀찮아. 그리고 이거 계란을 또 으깨. 으깨고 감자를 이제 눌러. 누르고 마요네즈를 넣고, 그리고 또 이 오이하고 그 다음에 이 당근도 한번 데쳐줘야 돼요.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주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딱 데쳐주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극단식으로 감자 샐러드가 되는 거죠. 아, 참 먹음직스럽다, 먹음직스러워. 아, 너무 가정적이지 않아요? 진짜 최고의 신랑감이라고 생각되는데 나는 너무 잘하는데. 또 뭐 만들었지? 아, 내가 이거를 내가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우리 집에 놀러 온 여자애들이라던가 막 주변 사람들 해주고 그랬었거든요. 이것 보소. 야, 콩국수도 만들었어요. 콩국수. 아, 콩국수는 만든 거 안 해줬네. 콩국수는 일본 분 놀러 와가지고 내가 어? 집에 초대해가지고 이 콩국수를 만들어서 줬어요. 콩국수. 일본에는 콩국수가 여러분 안 팝니다. 이 콩국수를 여러분 어떻게 만드냐, 이거 진짜 꿀 레시피입니다. 여러분도 어? 여자친구나 와이프한테 한번 만들어주세요. 진짜 콩국수랑 똑같이 만들려면은, 아, 두부를 사시고 그 다음에 그 아몬드를 사세요. 아몬드 아니면 땅콩. 예, 땅콩하고 그 다음에 두부를 믹서기에 넣고 우유 조그마한 거 이백 밀리리터 한 팩, 그리고 어, 설탕 세 스푼, 꿀 한 스푼 이렇게 넣고 갈면은 완벽하게 그 땅콩이 콩이니까 그 갤갤한 맛까지 완벽하게 완벽하게 재현돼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고 진짜 김상 너무 요리 잘한다고 내가 진짜 여자분이 진짜 이거 보고 감동했다고, 아, 그러셨어요, 그러셨어요. 아, 대단하잖아 이거. 아, 진짜 요리랑 비룡이 따로 없었다. 저건 좀 괜찮네. 아, 진짜 잘했어. 아니, 이것도 봐봐. 어? 여자들 앞에 요리한다고. 야야야, 이 계란 보세요. 이 계란이 보시면 이 각이 져 있잖아요. 요딴 식으로 자른 거야. 그냥 자른 게 아니라 계란을 그 검정 고무신 기영이 머리 모양으로 이렇게 딱 자른 거예요. 이런 요딴 식으로 멋있게 보이려고. 하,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하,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귀었나요? 아니요. 어허, 공과 사는 구분해야지. 아, 떡볶이도 만들었네. 와, 진짜 대단하다. 나는 진짜 못한 게 없어, 못한 게 없어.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일 등 신랑감이야 진짜. 어? 이 참치 샐러드 아까랑 똑같아가지고 레시피는 삭제했고, 아, 이게 바로 그 사랑의 떡볶이. 사랑의 떡볶이. 일반 떡볶이하고 그 다음에 간장맛 떡볶이, 간장맛 떡볶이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일본 분들한테 나눠줬었죠. 아, 역시, 아, 김상 오이시 막 하면서 막, 아, 너무 감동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네. 아, 진짜, 진짜 저 최고의 신랑감입니다. 예, 자칭. 예. 빈대떡, 어, 빈대떡도 만든 거 보소. 지짐이라고 하거든요. 지짐이. 일본은 근데 부침가루라는 게 없어. 어? 부침가루가 없어가지고 밀가루를 강력분으로 꼭 사셔야 됩니다. 이거를 강력분으로 안 사시면 이게 그냥 죽이 돼버려. 죽이 돼. 죽이 딱 이렇게 돼버리는데 강력분으로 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또 여러분 그게 없어. 일본은. 일본은 또 대파라던가 그 부추가 없어. 부추. 아, 부추가 없어가지고 양파의 뒤를 잘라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만들었었지. 아, 이것도 씨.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해. 이렇게 해가지고 또 구워가지고, 어? 아, 지짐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든 것 보소. 아, excellent 완벽해. 아, 진짜. 아, 진짜 이렇게 완벽한 진짜 신랑감인데. 아, 왜 결혼을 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궁상이야 떨고 있냐, 진짜. 아유, 진짜 미치겠다, 내가 봐도. 아, 아, 나 너무 진짜, 와. 못 만든 게 없어, 못 만든 게 없어. 와, 이것 보소, 이것 보소. 내가 여러분 일본 파워블로그인 거 알아요? 옛날에 아, 믹시라고, 아, 일본판 싸이월드가 있었어요. 그쪽에서 제가 맨날 일기 쓰고 그랬는데, 아, 제 팔로워가 지금은 많이 떨어졌지만 오백, 육백 정도 됐고 진짜 많이 놀러왔었어요. 진짜 많이 놀러왔었어. 진짜.
어, 파워블로거였고 진짜 장난 아니었어. 제가 레시피 하나 올릴 때마다 맛있어 보인다면서 난리가 났어. 이거는 장조림 만들기예요. 장조림 만들기. 요딴 식으로 돼 있고 이제 여기다가 장조림 소스를 만드는 거지. 근데 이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장밖에 없어요. 간장이라던가 우리나라 그 장국 소스 그런 것 자체가 없으니까 일단 두부를 이렇게 살짝 넣고 그 다음에 된장을 넣고 어 여기 장조림 하려고 이 작은 고추가 맵다. 작은 고추 이렇게 사가지고 또 마늘도 넣었지. 마늘도 탁 넣고 이렇게 끓여주는 거야. 와, 진짜 잘하네. 아, 그래서 먹음직스러운 이제 계란 장조림이 딱 탄생을 하는 거지. 참고로 고기는 안 들었어요. 왜? 돈이 없어서. 이걸로 일주일을 버텼다. 어? 계란 장조림 완벽해. Excellent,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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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아, 너무 대단해 진짜. 아, 완벽한 시-, 완벽한 신랑감 아니야 이거. 그래서 일본 여자랑 사귀었어. 옛날에 사귀었었어요. 제 요리 실력 보고 진짜 다 반했어요 진짜. 아, 김상 아이시대로 막 하면서 막. 아, 요리 하나에 진짜 여자분들이 진짜 반하게 만드는 그, 하, 그런 게 있었지. 아, 오징어 덮밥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비주얼 보소. 아이고, 그 뭐야, 그 김밥 천국에서 파는 그런 거 같네. 아, 자, 그리고 내가 만들었던 거, 어? 아까 만들었던 콩국수, 어, 콩국수. 두부를 삽니다. 그 두부가 연두부 같은 거 사지 말고 일반 각진 걸로 사야 돼요. 그리고 여기 땅콩이 팔거든요. 팔백 원 정도예요. 이만한 땅콩이 드럭스 스토어, 어? 드럭스 스토어 가면 이만한 땅콩이 팔백 원에 팝니다. 그리고 이게 오십 엔에서 일본 돈으로 백삼십 엔, 우리나라 돈으로 천삼백 원에 콩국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두부를 썰고 또 면을 삶어. 아, 면도 사야 되는구나. 면이, 소면이 백 엔 샵에서 샀으니까 천 원일 거야. 면을 이렇게 사서 이딴 식으로 이제 찬물에다 넣어놓습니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믹서기 이렇게 갈아가지고 먹으면은 아, 정말 진짜 꿀맛이에요. 정말. 아, 진짜 완벽한 요리 천왕. 아, 내 요리 잘한다는 걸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는데 옛날에 사진 찍어놓길 진짜 잘했다. 와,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었을 거 아니야. 내가 진짜 어? 진짜 이렇게 요리 잘하고 잘한다는 걸. 거기다가 내가 서양 요리도 할 줄 알아. 아, 서양 요리도 진짜 잘해가지고 아, 사랑받았지, 사랑받았어. 유능한 천재씨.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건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뭐 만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서양 요리입니다. 서양 요리. 어? 와플이야, 와플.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와플이 안 팔아가지고 내가 일본에서 와플 만들어 보려고 이 와플 판을 사가지고 밀가루에다 반죽을 한 거야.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굽는다? 근데 우리 집이 <laughs> 이게 전기로 된 스토브여가지고 이게 잘 구워지질 않는 거야. 그래서 막 착 구워가지고 만들었는데 속이 덜 익었어. 덜 익어가지고 막, 어? 돌아버린 줄 알았지. 아, 근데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여기다가, 아, 내가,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렇게 사가지고 아이스크림 와플 딱 만들어 먹고, 와, 내 진짜 한국 요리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여자들이 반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 여자들이 반할 수밖에 없어. 여자들이 진짜 우리 집 와서 저거 한 번 먹고 반해볼 수가 없어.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바로 나. 하, 그럴 수밖에 없지, 당연히. 어? 이럴 수밖에 없어. 아, 아, 제육덮밥도 만들었단 말이야? 이제 못하는 요리가 없어. 못하는 요리가 없어요. 이건 휴대폰으로 찍어서 좀 구리게 나왔지 실질적으로 되게 맛있습니다. 예? 얼마나 맛있냐고요? 내가 다 먹었거든. 옛날에 폰카로 찍어서 그래. 폰카로. 아, 와플만 먹은 줄 알아요, 여러분? 이거 봐봐. 어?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게 어? 티비는 사랑을 싣고, 아니 호떡은 사랑을 싣고, 호떡까지 만들어줬어. 호떡까지. 어? 일본에서 호떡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여자의 봐봐. 아, 이빨 딱 보이는 거 봐봐. 아, 너무 좋아. 아, 김상 너무 좋아 하면서 어, 지금 막 어, 조커 같은 입술을 이제 딱 하고 있잖아요. 아, 너무 막 기뻐가지고 김상 하, 반해버리고 만 거지, 여러분. 감동할 수밖에 없지. 응? 내가 누군데. 아, 그럴 수밖에 없어. 어, 나는 여자분 몇 명을 울렸을까 저거 보면서. 김상 이카나이데 한국에 가지마 하면서 막 하, 안 돼, 난 한국에 돌아가야 된다고. 하, 비자가 없어서 안 돼. 호떡이 저게 좀 안 보이는데 호떡이 정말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 잘 익었고, 그리고 김천재 요리교실도 개최했어요. 어? 우리 집에서 한국 요리 강좌도 해줬어요, 여러분. 어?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김천재 요리교실. 어? 우리 집 와가지고 내가 요리 만드는 법, 어? 빈대떡 만드는 법도 강좌를 했어. 요렇게 하면 만들 수 있다고 김천재 요리 강좌. 어? 요리 방송하면 대박이죠, 여러분. 이거 어? 우리 집 와가지고 어? 요리 만드는 것도 배워갔어요, 여자애들이. 어? 어, 더 안 나네. 어, 봐봐. 어, すごい! 딱 보면 입, 입이 딱 벌려있죠. 어, すごい 하면서 이제 놀라고 있죠, 여러분. 나는 저 당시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결혼을 못할지 생각을 못했었는데, 세상 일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 진짜 기회가 있을 때 무조건 잡으세요. 더 좋은 여자 만나겠지. 안 생겨요, 절대로. 네이버. 그리고 자꾸 비교하게 됩니다. 아, 제가 옛날에 더 이뻤는데 하면서 앞사람과 비교하게 되면서. 나는 그래서 인생을 성공한 사람 보면은 주식을 하든 뭐라든 저 사람이 뭐, 아, 한 달에 몇 억씩 번데, 어, 싱글이야, 솔로야? 어, 저 사람 결혼 안 했어. 패스. 쟤는 아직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없어. 어, 근데 여자친구는 있어. 인생이 반이 성공했구만. 음, 이렇게 딱 잡습니다. 제 기준은 그래요. 아, 너무 좋아하잖아, 여러분. 너무 좋아해. 어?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아요. 입가에 미소가, 어? 떠나지 않아요. 이게 우리 집이 또 에어컨 값을 아끼려고 일본의 전기세가 우리나라보다 더 비쌉니다. 누진제가 없어가지고, 어? 여기다가 방충망 이렇게 딱 쳐놓고, 음? 문 확 열어놓고 이렇게 막 요리를 하는데, 아, 너무 기뻐하는 모습. 음. 아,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도 이렇게 만들어 먹었어요. 스파게티도, 와, 진짜 양식 요리까지. 야, 백종원의 골목 식당을 내가 찍었어야 되네. 아, 진짜. 하, 한식, 일식, 양식 못하는 게 없어. 아, 이렇게 자상하고 착한 사람이 왜 결혼을 못했을까? 이게 진짜 세계 칠 대 불가사리다. 세계 칠 대 불가사리야. 어? 아름다우신 분들이 이렇게 밥도 사주고 그랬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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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줄 알아, 이게? 일본어 할 줄 아시는 분 진짜. 이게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일본 여자애가, 어, 내가 막 아르바이트를 이제, 어, 여러분 있잖아요. 어? 주말에도 막, 어, 풀타임으로 뛰고 막 그러니까, 어, 여자애들이 나를 보고 싶은데 만날 수가 없는 거야. 만날 수가 없는데, 너 내일 시간 돼? 시간 돼? 이렇게 딱 보냈는데, 아, 나 내일 알바 때문에 바빠. 알바 때문에 바빠. 이러니까 여자 쪽에서 그러는 거야. 내일 조금이라도 좋아. 제발 만나고 싶어. 제발 만나고 싶어. 막 이러길래. 아, 존잘남에다가 인기 많았던 난데. 와, 참네. 참 십 년 전에 저렇게 잘 나갔던 내가 왜 지금 이렇게 군상 떨고 이런, 이런 아저씨가 됐지? 이게, 아, 진짜 저런 거 보면 내가 진짜 인기도 많고 참 세상을 잘 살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냐. 근데 난 솔직히 무서웠어. 외국에서 살면 계속 그냥 외노자로 사는 거잖아. 평생 승진도 못하고 이 년차 계약직 외노자로 살면서. 아, 감성에 젖는다. 감성에 젖어. 아, 나 왜 이렇게 됐지. 아, 아, 저 때까지만 해도 꿈도 희망도 진짜 미래가 진짜 앞날이 창창한 나였는데 지금은 아, 똥이나 싸고 있고. 아. 미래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 지금 현재, 지금 현실에 꼭 충실하시기 바랍니다.